이제 주로 이제 1,000원씩 이제 영상 도네이션 이제 1,000원씩 1,000원씩 이제 터지면서 주로 많이 터지니까, 그리고 또 1,000원만 터지는 게 아니잖아요. 조금 시간에 따라서 뭐 2,000원도 터지고 4,000원, 3,000원, 4,000원, 5,000원도 터지고 하니까 그런 식으로 막 몇천 원씩 계속 터지다 보면은 엄청나게는 아닌가, 아무튼 좀 많이 벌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유튜브 있을 때 가장 벌이가 좋았죠. 나는 지금 이런 상황이 될 줄 알고 있었어요. 왜냐면은 그 유튜브 전자음성 시스템이 없더라도 내가 아프리카에서 잘 되려면은 그나마 욕바지라도 해야지 그나마 기본은 하게 되는 건데, 알다시피 아프리카에서는 욕바지를 할 수가 없어요. 그래갖고 이제 욕도 못하게 하지. 그 T사 전자음성도 없지. 전자음성도 없지. T사 영상 도네도 없지. <laughs> 게다가 또 유동 인구도 적어. 그러니까 이렇게 될 수밖에 없는데, 알고 있었어. 그전부터 이렇게 될 거라는 거. 근데 안티놈들이 그 허위신고로 장난질 못하게 하려고 여기로 온 거예요. 영상 도네이션으로 같이 영상 보고 노래 듣고 그러다 보면 엄청나시죠. 맞아요. 재미도 있고 그냥 그거 보는 것만으로도 그냥 컨텐츠가 됐어. 이제 안티놈들이 자꾸 시비를 거는데 그게 무슨 컨텐츠냐고 그러는데, 아니 컨텐츠가 별다른 거야? 그냥 보고 즐기면 그게 컨텐츠지. 응? <laughs> 30%야. 보고 즐기면 컨텐츠죠. 뭐 컨텐츠가 별다른 건가? 예를 들면은 안티들이 참 무식한 게, 예를 들어서 그 도서실은 조용하게 책을 보는 곳이잖아요. 뭐 도서실에서 뭐 조용하게 책 보는 거 이외에 뭐 다른 걸 해야 돼요? 뭐 밥을 맛있게 먹고 뭐 도서실에서 뭐 영화도 보고 뭐 별의별 거 다 해야 되나? 도서실은 도서실의 역할만 하면 그걸로 된 거예요. 응? 그리고 음식점은 음식점의 역할만 하면 된 거고, 예를 들어서 뭐 김밥집은 김밥집의 역할을 하면 된 거고, 그 방송 콘텐츠도 마찬가지예요. 콘텐츠가 별다른 게 아니고 그냥 다 같이 보고 즐기면은 그냥 그게 콘텐츠지 뭐 콘텐츠가 뭐 별다른 건가요? 그리고 다른 방송 뭐 특별히 뭐 해요? 그냥 별로던데. <laughs> 아니 이거 뭐 깎아내리는 게 아니라 다른 방송 뭐 특별히 글쎄 나는 뭐 내 흥미를 끌만한 것도 별로 없던데. 콘텐츠가 뭐 별다른 건가요? 그냥 서로 그냥 다 같이 그냥 즐기면 그게 콘텐츠지. 다른 방송 재미없던데. <laughs> 그래요. 고마워요, 딸기. 정확히는 영도를 본 반응을 같이 보는 게 재밌어서 영도를 성공이가 콘텐츠가 맞죠. 맞아요. 안티놈들이 자꾸 헛소리를 짓거리는데 뭐 영상 도네가 재밌는 거지 브베가 재밌는 게 아니라고. 아니 내가 있으니까 내가 있으니까 내 반응 보면서 거기서 재미가 생기는 거지. 걔네들은 무조건 나를 까기만 하니까 말이 안 돼, 말이. 그것처럼 답답한 게 없어요. 뭐 말만 하면은 막 무조건 잘못했다고 그러고 무조건 뭐라고 하니까 재미가 무슨 뭐 말을 해도 재미가 하나도 없고 영상만 틀면 재미가 없어요. 그 전에 욕받이 할 때는 영상 도네도 보고 전자음성으로도 욕을 먹고 했기 때문에 재미가 있었죠. <laughs> 맞아요, 별규. 그치? 진짜 이렇게까지 아주 악랄한 안티들은 내가 본 적이 없어. 안티들의 그 아주 악랄한 그 행위에 대해서 조금 간단하게 얘기를 하자면은, 네, 처음에는 이제 안티라고 하면은 이제 브베한테 그 욕 도네이션을 보내는 게 이제 안티라고 이제 그렇게 이제 알고, 이제 다들 알고 있다가 그렇게 활동을 하다가 처음에 걔들이 브베를, 그러니까 돈을 써서라도 브베를 화나게 만들고 브베가 화나는 게 재밌고 이제 그게 이제 그게 재미, 이제 그거를 이제 안티라고 이제 불렀었거든요. 근데 이제 그게 이제 가면 갈수록 그게 왜 안티야? 막 그런 식으로 이제 안티 놈들 사이에서 이제 말이 생긴 거야. 그게 왜 안티야? 그러면서 막, 어? 그러면서 하다가 이제 점점 갈수록 가면 갈수록 브베 돈을 못 벌게 하자. 그런 식으로 간 거야. 저 그런 놈들이 없어 세상에. 근데 좀 글쎄요, 내 방송이 좀 비정상적인 구조예요. 구조 자체가. 왜냐면은 그 안티놈들이나 그냥 뭐 그냥 좀 방송 좀 즐겨본다고 하는 애들 보세요. 보면은 브베는 돈 벌면 안 되고 브베는 돈을 벌길 바라지 않고 브베를 욕하고 브베를 깎아내리는 애들이 브베를 통해서 돈을 버는 건 찬성해. 그게 도대체 무슨 진짜 뭐 말도 안 되는 거예요. 굉장히 비정상적인 그런, 좀 비정상적인 그런 시청자들의 행태가 보이는 방송이랄까? <laughs> 지금까지 그런 걸 본 적이 있나요? 아, 그게 뭐야? 아니, 브베가 돈 버는 건 싫고, 브베를 욕하면서 그 브베를 깎아내리는 애들이 브베 영상을 통해서 돈 버는 건 괜찮다고? 그게 뭔데? 아니, 브베가 싫으면 그냥 아예 그냥 브베 영상으로 돈 버는 걸 아예 못하게 하든가. 그래, 안 그래요? 그러니까 브베를 괴롭히면서 브베를 욕먹게 하면서 브베 영상을 사용을 하면서 돈 버는 애들은 돈 벌어도 괜찮고. 아, 그래. 2차 창작물이라고 말하는 거군요. 2차 창작물. 근데 그게 글쎄요. <laughs> 그다지 2차 창작물 같지도 않은 창작물이라고나 할까요? 그러니까 뭐냐면은 내가 말한 거를 뭐 그대로 뭐 그냥 조금만 그냥 공간만 없애갖고 그냥 지루하지 않게끔 공간만 잘라갖고 이어 붙여갖고 그냥 올리는 것 뿐이잖아.
그냥 컷 편집만 해서 뭔가 좀 예술적인 게 가미가 돼야지 2차 창작물 같은 2차 창작물이지. 뭐 근데 좀 넓은 의미에서 보면은 뭐 2차 창작물이 맞긴 해요. 넓은 의미에서 보면은 뭐 조금이라도 손을 댔잖아. <laughs> 뭐 넓은 의미에서 보면 2차 창작물이 맞긴 한데 아무튼 굉장히 비정상적인 구조라서 뭐 사실 뭐 말하고 싶지도 않아요. 아마 이것도 눈팅하고 있을 듯. 그러니까 별규야, 그치? 비정상적인 구조예요. 그런 걸 본 적이 있나요? 브베는 돈 벌면 돈 못 벌었으면 좋겠고, 브베 영상을 사용해서 브베를 욕먹게 하고 그런 애들은 돈 벌어도 되고. 그게 뭔데? 아, 그냥 브베가 싫으면 아예 그냥 싫든가. 그러니까 굉장히 위선자들이에요. 그러니까 굉장히 위선자들이고, 그냥 아무데나 돌 던져서 개구리 죽게 만드는 그런 식이야. 아주 무책임하고 위선자에다가 아주 무책임한 애들이에요. 지네는 막 재미로 그렇게 하는지 모르겠지만 나는 아주 죽을 맛이잖아. 어? 아예 그냥 브베가 싫으면 그냥 아예 싫든가, 브베가 좋으면 좋든가. 그게 아니고 그냥 위선자들이에요. 그러니까 브베가 싫은 건 아니야. 브베가 싫은 건 아닌데 브베를 욕먹게 하고 싶고 뭐 참 말하자면 되게 복잡한데 뭐 진짜 굉장히 아주 아주 꼴사나운 그런 애들이라고나 할까나? 애증도 아니야. 알고 보면은 싫어하는 애들도 아니야. 알고 보면 브베를 싫어하는 애들도 아닌데, 그러니까 굉장히 비정상적인 구조가 형성이 돼 있는 거예요. 내가 애증이라는 뜻을 내가 그냥 대충 알아도 정확하게 몰라서 찾아봤어요. 사랑과 미움. 사랑과 미움 그런 것도 아니야. 그렇게 사랑과 애증이라고 보기가 힘들어요. 굉장히 비정상적인 구조가 형성이 돼 있고요. 그냥 알고 보면은 그냥 브베를 좋아하는 애들이 맞는데 그냥 좋아하는 게 아니고 그 브베를 괴롭히는 자기들의 모습을 좋아하는 거라고 볼 수도 있고, 아무튼 좀 설명하기 힘들어. 브베를 괴롭히는 <laughs> 자기들의 모습을 좋아하는 걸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브베를 진정으로 좋아한다기보다는 아무튼 굉장히 비정상적인 그 사람들이 브베한테 관심을 뭐 본격적인 관심은 아니더라도 관심을 뭐 갖는다는 건 사실인 거예요. 왜냐면 빨리 일어나라 안녕. 오, 이상한 말.
왜냐면은 관심이 없으면은 얘기조차 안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안티들 얘기를 한다기보다는 이제 전체적인 사람들의 반응을 보면은, 근데 브베라는 이름 자체가 유행어가 됐잖아요. 이름 자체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어떤 음식 그 식품이 맛있으면 무슨 해자네, 그리고 뭐 맛이 없으면 뭐네 그러잖아요. 그런 것처럼 그냥 이름 자체가 유행어가 된 이제 그런 식이라고 보면 되는데, 이제 브베는 이제 좀 바보 같은 사람을 <laughs> 좀 바보 같은 사람을 일컬을 때 쓰는 말이 단어가 돼버린 것 같아요. 그래갖고 좀 못생기거나 뭐 좀 이상하거나 뭐 아무튼 좀 그런 뭐 별로인 사람, 그런 사람들을 일컬을 때 뭐 브베 같다 그러고 그러면 기분 나빠하고 뭐 그런다고 해요.